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내 안의 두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은 너무나 잘 아는 것처럼 바울이 기록한 로마서의 말씀이었습니다. 여러분들 바울이라고 하면 어떤 것이 가장 먼저 떠오르십니까? 핍박자요 박해자였던 그 바울이 다메섹으로 가던 길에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핍박하고 박해하던 폭행자에서 예수님을 전하는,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그 순교자로 또 복음을 전하는 자로 변화되었다라는 것이 우리 머릿속에 가장 먼저 떠오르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복음을 전하는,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바울은 가장 위대한 사도로 평가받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바울은 가장 다이나믹하게, 급격하게 인생이 뒤바뀐 가장 대표적인 사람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로 뒤바뀐, 하루아침에 그 신분과 직분이 뒤바뀌어 버린 사도 바울은요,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아주 놀라운 사실을 고백하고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어떤 말씀을 고백하는지 십팔 절 말씀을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팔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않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한 것은 없노라. 아멘. 사람들이 바라보기에 위대한 사도다, 정말 다이나믹하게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로 정말 백팔십 도의 변화를 받은 사람이다 라고 라는 평가를 받는 바울은 놀랍게도 자신 안에 여전히 죄와 싸우고 있다는 사실을 고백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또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이후에도 사도 바울의 마음속에서 여전히 두 사람이 충돌하고 있다라고 바울은 고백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십삼 절 말씀을 통해 무엇이라 고백합니까? 우리 본문 이십삼 절 말씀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 지체 속에서 시작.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속사람 음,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아멘. 사도 바울은요, 내 몸에 있는 한 법이 내 속사람과 겉에 있는 육신이 서로 싸워 하나님의 율법을 이루려, 이루려고 하기도 하고 또 이루지 않고, 않으려고 하기도 한다. 내 마음에, 내 마음에 두 마음이, 두 사람이 서로 싸우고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음을 우리는 바라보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 말씀을 함께 나누는 저와 여러분 역시도 마찬가지 아닌가요?
우리가 매 주일날 이 예배 자리에 와서 예배를 드리는 중에는 하나님, 내가 주님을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하나님, 내가 주의 뜻대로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결단하며 눈물을 흘리기도 합니다만, 예배가 끝난 이후에 딱 월요일이 시작되면 우리가 저 예배 어, 교회 본당 문을 딱 나서게 되면 우리의 마음은 여전히 예배 드릴 때와 마찬가지가 됩니까? 그 마음이 유지되던가요? 딱 월요일까지 갈 것도 없이 딱 저 본당 문을 나서는 순간 우리는 여전히 죄 가운데 넘어지기도 하고요. 또 어디로 갈지 몰라서 정처 없이 방황하며 살아가는 것이 이 예배를 드리는, 이 말씀을 함께 나누는 저와 여러분들의 아주 솔직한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바울은 내 안에 두 사람이 늘 싸우고 있다라고 말하는데요. 하나는 하나님의 법을 따르려는 사람이고 또 하나는 죄의 유혹에 끌려다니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법을 지키려고 하는 사람, 죄의 유혹에 끌려다니는 사람이 내 속에서 다른 어디도 아니고 내 마음 한가운데서 지금도 여전히 싸우고 있다라고 바울은 고백하고 있다라는 거죠. 오늘 우리가 함께 살피는 이 말씀을 통해 나의 솔직한 모습, 예배 드릴 때의 모습과 세상을 살아가던 나의 모습을 돌아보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육신이 이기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자 하는 그 속사람이 이기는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먼저 바울은요, 오늘 말씀에 내, 내 안에 속사람과 육신이 동시에 존재한다라는 것부터 이야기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속사람은 내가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거듭난 사람, 그 사람을 바울은 속사람이라 말합니다. 그 속사람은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는 사람이다 라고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전히 가지고 있는 육신, 그 육신은 여전히 죄의 본성 아래 남아있는 사람이다, 연약한 사람이다 라고 바울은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속사람과 육신이 우리 가운데 있는 것은 괜찮은데요. 진짜 문제는 이 두 사람, 속사람과 육신이 내 안에서 늘 충돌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한다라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바울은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우리 십구 절 말씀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칠 장 십구 절입니다. 시작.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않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내 속사람은요, 선을 행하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육신의 모습은 어떻다라고 말합니까? 내가 원하지 않는 바 악을 행하며 살아간다 라고 바울은 분명하게 고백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십구 절에 나오는 이 바울의 고백은 바울 한 사람의 고백일 뿐만 아니라 신앙생활을 하며 살아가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아주 현실적인 고백인 말씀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내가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릴 때는 너무너무 거룩한 사람인 척 기도도 열심히 하고 말씀도 열심히 읽고 또 말씀을 듣고 내가 들은 그 말씀대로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살아가겠노라 결단하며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교회 문 밖을 나가서서 하루 이틀 살아가다 보면 어느새 또다시 내 안에 욕심과 분노와 미움들이 자리 잡고 있음을 우리는 너무나 쉽게 내 모습을 통해 깨닫게 된다라는 겁니다. 성경에 이런 두 사람의 싸움을 너무나 분명하게 보여주는 사람이 한 사람이 있는데요. 너무나 잘 아시는 다윗이 가장 대표적인 예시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무엘하 말씀을, 아, 사무엘상 말씀을 찾아보면 다윗은 너무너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의 모습이 이런 모습이겠다 싶을 정도로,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믿음을 지키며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블레셋과의 전쟁 가운데서 블레셋의 장수 골리앗 앞에서도 다윗은 믿음으로 담대하게 선언합니다. 너는 칼과 단창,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믿음으로 사는 것이 이렇게 사는 것이다 라고 우리의 눈에 볼 수 있게 그렇게 믿음으로 살아갔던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눈앞에 보이는 그 골리앗의 위협에도 굴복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승리했던 사람, 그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이야기가 이렇게 끝났으면 참 좋았을, 좋았을, 어, 좋았을 것 같지만 다윗의 이야기는 결코 이것으로 끝나지 않죠. 성경이 무엇이라 이야기합니까? 다윗이 목동의 시절을 지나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이대 왕이 되었을 때에 큰 범죄를 저질렀다라고 기록합니다.
우리아의 아내였던 밧세바를 자기의 아내로 취하고 또 그 밧세바를 범하는 죄, 또 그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를 전쟁의 맨 앞에 세워서 죽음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죄를 완전 범죄가 되기 위해 되려고 되기 아, 만들려고 했던 그 죄악들을 성경은 분명히 기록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가장 미, 믿음으로 살았던 위대한 사람이기도 하지만 가장 더러운 죄악을 저질렀던, 죄의 유혹 앞에 철저히 무너졌던 사람 역시도 다윗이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다윗의 속사람은 그 누구보다 하나님을 열렬히 사랑했습니다마는 육신은 순간적인 욕망을 컨트롤하지 못해서, 그 순간적인 욕망을 제외, 제어하지 못해서 죄를 저지르고야 말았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기록해 주고 있다라는 거죠. 성경이 이를 통해 무엇을 말하고자 하는 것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까지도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왕이었다라고 칭송하는 그 다윗 역시도 오늘 바울의 고백처럼 내 마음속에 두 사람이 존재하고 두 사람이 여전히 싸우고 있었던 사람이었다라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요, 그렇게 죄의 유혹에 넘어졌던 그 다윗, 그 다윗이 이스라엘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왕이었다라고 평가를 받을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이었겠습니까? 무엇 때문에 다윗이 지금 이 순간까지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 가운데에 가장 위대한 왕이었다라는 평가를 받는 것일까요? 비록 죄 가운데 넘어지기는 했지만 하나님 앞에 온전히 회개하고 다시 일어섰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성경을 보다 보면 범죄를 저지른 이후에 나단 선지자가 다윗을 찾아가죠. 그리고 나단 선지자가 다윗을 강하게 책망합니다. 그 나단 선지자의 책망을 들은 다윗은 어떻게 반응했다고 기록합니까? 자기의 잠자리에 누워서 베개가 다 젖어버릴 정도로 눈물을 흘리며 회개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 밧세바를 범하는 그 죄를 지은 이후에 다윗이 지었던 그 시편이 시편 오십일 편의 말씀인데요. 오십일 편 말씀에 다윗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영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라고 고백하고 있음을 우리는 바라보게 된다라는 겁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바울은 자기 안에서 일어나는 그 충돌, 속사람과 육신이 부딪히는 그 갈등, 그 갈등을요, 전쟁으로 묘사하고 있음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 이십삼 절 말씀 다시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지체 속에서 시작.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 아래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내 지체 속에서 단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뭐 한다고 기록합니까? 싸운다 라고 기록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사실 이 전쟁이라고 표현된 이 속사람과 육신의 다툼, 속사람과 육신의 갈등은요, 믿음이 없는 사람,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지 않는 사람에게는요, 절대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내 안에 이 속사람과 육신의 갈등, 전쟁이라고 묘사하는 그 싸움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은 반대로 뒤집어서 생각해 보자면 내 안에 성령 하나님이 역사하고 계시는 증거다라고 우리는 받아들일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사실을 기억하고 기뻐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제가 죄를 지으면서도 이것이 죄가 아니다 라고 생각하고 아무런 죄책감 없이, 아무런 거리낌 없이 죄를 지으며 살아갑니다. 그런데요, 성도가 많이, 만에 하나 주일을 한번 빼먹고 놀러 간다고 한번 쳐봅시다. 하루 종일 마음이 불편할 겁니다. 아, 내가 교회에 가 있어야 되는데, 내가 이렇게 놀러 다니면 안 되는데 라는 마음이, 그 무거운 마음들이 하루 종일 나의 마음을 짓누르고 불편하게 할 것입니다. 그 사실이 뒤집어 말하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이, 성령 하나님이 내 마음을 책망하고 계신다. 하나님이 지금 나의 마음을 옳은 곳으로 이끌고 계신다. 하나님이 내 마음속에 역사하고 계신다라는 증거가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그 괴로움이 나타나는 이유, 이미 내 안에 하나님이 주신 그 생명, 그 영원한 생명이 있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사실을 너무너무 잘 알고 있었던 바울은요, 탄식하면서도 절망하거나 낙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이십사 절 말씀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하고 바울은 고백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십사 절 말씀이 기록하는 이 바울의 외침, 이 바울의 고백은 단순한 절규, 아, 내가 이제 더 이상 소망 없는 사람이 되었도다 하는 단순한 절규와 한탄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향한 절규요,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는 간절한 외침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 절 내려가서 이십오 절 말씀에 가서 보면 바울이 고백하는 그 고백의 내용이 어떻게 바뀌었다고 기록합니까? 우리 이십오 절도 함께 읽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우리 주 예수, 어, 그런즉 내 마음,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나는 여전히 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내 육신의 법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고 있지만 나는 하나님께 무엇 하겠다고 기록합니까? 감사하겠다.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감사하겠다라고 고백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여전히 내 안에서 두 사람이 끊임없이 싸우는 삶, 그 삶들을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법을 따르고자 하는 속사람이고, 또 다른 하나는 죄의 유혹에 이끌려 더 깊은 죄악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육신의 사람이 우리 마음속에서 지금도 여전히 싸우고 있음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 바라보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이 싸움 한가운데에 내가 자리 잡고 있다라는 것은요, 그 자체로 은혜의 증거라는 사실이 우리 마음속에 깨달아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죄로 인해 아파하고 다시 일어나고자 하는 그 마음, 내가 이 죄악 가운데 넘어져 아무런 소망이 없는 사람처럼 쓰러져 있으면 안 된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이미 그 마음 가운데에 성령께서 역사하고 계시다는 증거가 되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마음 가운데에, 내 마음 가운데에 이 싸움이 일어날 때에 절대로 이 싸움을 포기하지 않는, 끝까지 죄와 싸워 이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 육신의 육신과 내 속사람이 싸우는 그 전쟁 한가운데서, 그 다툼 한가운데서 비록 넘어질 수는 있겠지만 그 넘어진 자리에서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넘어진 그 자리에서 다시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는 그 여호와 하나님, 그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바라보고 믿음으로 다시 일어나야 한다는 사실이 우리 마음속에 새겨지고 깨달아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 우리 주님은 완전한 사람을 찾지 않으십니다. 우리 주님은요, 완전한 사람을 찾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죄와 싸우며 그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를 끝까지 붙든, 붙드는 사람, 그 사람을 지금도 여전히 찾고 계신다는 사실이 우리 마음속에 믿어지고 깨달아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의 가치로, 세상의 기준으로 바라보면 쓰러진 사람을 세상은 실패자다, 루저다 라고 이렇게 부를 겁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쓰러졌다가 다시 일어나는 그 사람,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믿음으로 다시 힘을 내어 달려가고자 일어나는 그 사람을 실패자라고 부르지 않는, 않는, 부르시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사람이다 라고 부르신다는 사실이 우리 마음속에 각인되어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내 안에 벌어지는 그 치열한 전쟁 가운데서 아무런 소망이 남지 않은 사람처럼 주저앉아 모든 것을 포기하고 아, 몰라, 될 대로 되라 라고 생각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 영혼을 저 육신 사망의 깊은 골짜기까지 끌어가려고 하는 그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워 이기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싸움을 하다 보면 넘어질, 넘어지지 않을 수가 없겠지만 내가 그 전쟁, 싸움 가운데 넘어진다 할지라도 다시 일어나서 주님께 이렇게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지금도 나를 붙들고 계시고 마지막 날에 나를 구원하실 것이라는 사실이 우리 마음속에 믿어지고 깨달아져야 이 바울이 기록하는 이 하나님에 대한 감사의 고백이 우리의 입술에서 터져 나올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나는 지금 비록 어려움을 당하고 너무나 힘든 시간들을 지나가고 있지만 하나님이 지금 이 순간뿐만 아니라 영원 무궁토록 나를 지키시고 끝내 나에게 승리를 허락해 주실 것이기 때문에 나는 여호와 하나님 앞에 감사의 고백을 올려드리겠다라는 그 바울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치열한 싸움 속에서도 끝까지 주님을 붙들므로 말미암아 승리자로 서는 우리 대구동성의 모든 믿음의 가족들 될 수 있기를 다시 한 번 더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